나비약이 요새 진짜 난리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 나비약 펜터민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거든요. 먼저 꼭 말하고 싶은 거는 평소처럼 다 먹으면서 이 약만 먹는다고 살이 절대 빠지진 않습니다. 이 약도 결국 식욕 억제제거든요. 덜 먹게 만들어서 살이 빠지는 거지 뭐 지방을 태워준다거나 그런 약은 아니에요. 이 약을 마운자로랑 비교를 하자면 식욕 억제 효과로만 보면 나비약이 더 좋기는 해요. 그런데 사람들이 왜 나비약이 위험하냐고 하는 거는 결국 이 약이 마약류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거의 한 1년 동안 이 나비약을 복용을 했었는데요. 뭐 식욕 억제도 식욕 억제인데 각성 집중이 되게 잘 돼요. 일을 하거나 그럴 때 찾게 되더라고요. 의존이었던 것 같아요, 저도. 이 약으로 제가 한 15kg는 뺐었거든요. 요요로 20kg를 다시 쪘었습니다. 요요보다 더 힘들었던 거는 우울증이 왔었어요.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느낌? 사실 이 펜터민이 불법약도 아니고 처방만 받으면 얻을 수 있는 약이라서 꼭 의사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담 후에 이 약을 진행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건강하게 다이어트 합시다.